안녕하세요, 임트루티비입니다. 응? 어, 뭐야? 아이, 어떤 새끼가 신성한 촬영 시간에 영통을 걸고 지랄! 임영남 회장님? 와, 웬일이시지? 여보세요?
어이 유튜브 양반, 이 잘 있었어요? 마 니는 어른한테 생일때도 어째 전화 한 통이 없나?
아이, 죄송합니다 회장님. 공사가 다 망해서 연락이 늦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 그래, 뭐 니도 새해 복 많이 받고 구독자도 많이 늘고 그 뭐고 실버 버튼도 꼭 이루래.
아유, 실버 버튼요 무슨 택도 없.
마 됐고, 내 샤마 오늘 니한테 영상통화까지 건 이유가 뭐냐? 내 삼천리 자전거 문 닫고 가게를 하나 열었는데 이 손님이 많아가 으아마 대박이 났어요.
와, 이 불경기에 대박이 났어요 회장님. 무슨 가게를 여셨는데요?
니 뭐 말하면 아나? 어이? 장사는 말이다 다 타고나는 사람이 있다 아이가. 니 같은 놈은 택도 없다. 니 뭐 우리 새끼가 뭔 주둥이가 그래 튀어나오노? 마 그래도 말 나온 김에 말해줄까? 니 궁금하나?
네, 뭐 말씀하세요.
내 샤마 요즘 장안의 화제 탕후루 가게 열었다 안하나? <laughs> 까 대박 났다.
아, 탕후루 가게 여셨구나. 대박 나시더니 축하드립니다 회장님.
그래 그래 뭐 고맙고 내 돈 좀 벌다 뭐해. 이 차를 바꿀라 카는데 그 뭐고 제네시스 G 팔십 니 아나?
네, 얼마 전에 제네시스 G 팔십이 페이스리프트도 했잖아요 회장님.
뭔 페이스? 마 됐고 잘 모르니까네 니가 한번 설명 좀 해도 제일 쌍거로다가 알았나?
네 회장님, 맡겨만 주세요. 해서 오늘은 임영남 회장님의 탕후루 가게 대박을 기념하며 얼마 전 페이스리프트 된 제네시스 G 팔십 깡통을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이 뭐고 이거 이 바로 시작하는 기가?
자, 그럼 가격부터 알아볼까요? 우리 구독자님들 벌써부터 가슴이 콩닥콩닥 뛰죠? 얼마나 올랐나 함께 봅시다.
니 뭐 부정맥 있나?
이천이십사 년식 페이스리프트 G 팔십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깡통의 가격은 무려 오천팔백구십만 원, 육천만 원에서 딱 백십만 원 빠진 금액이고요. 페리전 모델과 비교시 약 삼백사십이만 원이나 인상되었습니다.
삼백사십이만 원이나 올랐어. 니 방금 페이스리프트라 하지 않았나? 페리가 아니고 혹시 풀 체인지 아이가? 뭔 놈의 가격이 그리 뛰어버리노?
그러게요 회장님, 역시 제네시스가 럭셔리 브랜드이긴 하네요. 통상 형기가 풀 체인지 해야 이삼백만 원 올리는 게 국룰이었는데 제네시스는 페리 한방에 삼백사십을 태우잖아요. 기사에 따르면 이번에 풀 체인지 되어 전장이 오천육십 밀리미터나 되는 비엠더블유 오이공 아이의 판매가가 육천팔백팔십만 원인데 신차임에도 불구하고 할인을 무려 구백만 원이나 해줘서 가격이 오천팔백구십만 원까지 내려간다 해요. 그렇다면 G 팔십 깡통 살 돈에서 딱 구십만 원만 더 쓰면 신형 오이공 아이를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전보다 G 팔십과 오이공 아이의 싸움이 더욱 치열해질 것 같네요.
아니 가격이 그거밖에 차이가 안 나? 내도 이번 기회에 이 비엠더블유 한번 타봐야 되는 거 아이가?
가격 얘기는 이쯤하고 다음은 powertrain 품목 보실게요. 특별한 변화는 없습니다. 산타페 소렌토에도 달리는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엔진 들어가지만 똑같은 엔진이면 재미없으니까 출력은 개선하여 산타페 소렌토 이백팔십일 마력보다 훨씬 높은 삼백사 마력. 아이 깜짝이야, 진짜 시끄러워 죽겠네.
마 힘 좋네.
무려 삼백 마력이 넘는 새끈빠끈한 출력을 자랑합니다만 원래부터 들어가던 엔진이라 큰 감흥은 없고요. 팔 단 자동 변속기도 동일하지만 예전엔 최소 백이십구만 원 옵션은 넣어야 들어가던 전륜 모노블럭 브레이크와 후륜 스타일링 커버가 기본으로 들어가는 것으로 업그레이드 되었답니다. 다음은 외관을 보실게요. 페이스리프트를 했지만 사실 외관에서는 크게 눈에 띄게 바뀐 점은 없고요. 제일 티가 나는 부분은 역시 전면 그릴이 이중 메쉬 구조로 바뀌면서 왠지 여름에 통풍이 잘 될 것 같은 모양새가 됐죠. 그리고 전면 범퍼도 이전보다 훨씬 날렵하고 공격적인 모양새가 되었습니다. 후면으로 보시면 기존 듀얼 머플러가 히든 타입 머플러로 바뀌며 조금 단정해진 느낌이네요.
이 쌍 마우라가 늠름하게 달려있어야 하는데 이게 어디 갔노?
그러게요. 저도 예전 사람이라 그런지 몰라도 듀얼 머플러가 빵빵하게 달려 있어야 하는데 히든 타입으로 바뀐 점은 좀 아쉽네요. 그리고 바뀐 점은 또 있습니다. 이젠 헤드램프가 지구공부터 들어가던 엠엘에이 헤드램프로 업그레이드 되었고요. dynamic welcome light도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이전 모델 대비 외관에서 달라진 점은 여기까지고요. 나머지는 이전 모델과 동일한데요. full 엘이디 rear 콤비램프와 십팔 인치 피렐리 타이어 and 휠, 이중접합 차음 유리는 앞유리와 전체 도어에 들어가고 자외선 차단 유리는 모든 유리에 들어가는 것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외관보다는 확 달라진 게 체감된다는 인테리어 품목 보실게요. 이전 모델 깡통은 팔 인치 엘시디 클러스터가 기본이었는데 이젠 아닙니다. 새롭게 적용된 이십칠 인치 오엘이디 클러스터 내비게이션 통합형 디스플레이를 깡통에도 기본으로 달아줍니다.
이야, 미쳤다 미쳤어. 내 미치겠네. 이게 자동차지.
그리고 전자식 변속 다이얼과 제네시스 통합 컨트롤러, 하이패스 시스템, frameless 룸미러, G 매트릭스 패턴 insert 필름과 블랙 high glossy 내장재, 터치 타입 공조 패널과 ambient mood lamp, 앞좌석 엘이디 footlamp와 metal door scuff, 천연 가죽 시트가 기본이고요. 깡통에 선택 가능한 색상은 블랙과 카멜 두 가지로 제공됩니다.
캐러멜 색깔 이쁘네.
운전석과 동승석 둘 다 열두 방향 전동 시트인 건 이전 모델이나 동일한데 스마트 자세 제어 시스템 포함된 메모리 시트가 이전 모델은 운전석에만 들어갔는데 이젠 동승석에도 들어갑니다.
동승석에 메모리 시트 달린 것 막 카사노바 용이가 일 번은 와이프용, 이 번은 세컨용, 막 이런 용도 아이가. 마 알았다. 눈 좀 그리 뜨지 말고 좀.
그리고 동승석 walk-in device도 포함이고요. 일 열 통풍 열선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는데 이젠 앞좌석 콘솔 armrest까지도 열선 들어갑니다.
팔꿈치도 뜨끈하겠네.
마지막으로 뒷좌석 열선 시트와 뒷좌석 ski-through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이야, 여러분들 사실 이전 모델 G80 깡통에서는 깡통을 살 때 몇 가지는 감수할 점이 있었어요. 대표적으로 팔 인치 엘시디 클러스터가 그러했는데 물론 가격이 페리하면서 삼백사십만 원이나 오른 건 배가 아프지만 이젠 깡통도 정말 깡통이라 부르기 민망할 정도로 고급스러워졌네요. 그야말로 완벽한 깡통!
완벽한 깡통이 뭐야? 말에 의피가 있는 거 아니야?
다음은 안전품목 보실 건데요. 안전품목에서는 이전 모델과 동일하기 때문에 이미 아시는 분들은 패스하셔도 상관없겠고요. 팬 에어백 시스템 들어가고요. 급제동 경보 기능과 차로 이탈 방지 보조 기능, 진동 경고 스티어링 휠과 하이 빔 보조 기능, 운전자 주의 경고에 전방 충돌 방지 보조는 차량 보행자, 자전거 탑승자, 교차로 대향차까지 인식하고요. 후측방 충돌 방지 경고 기능, 주행 시와 전진 출차 시 작동되고요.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와 후진 가이드 램프, 안전하차 보조와 초음파 감지형 어드밴스드 후석 승객 알림 기능, 마지막으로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시스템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다음은 편의 인포테인먼트 품목 보실게요. 앞좌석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과 이전 모델 디지털 키보다 업그레이드된 제네시스 디지털 키 투 기능, 디지털 키 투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이젠 가방이나 주머니에서 폰 꺼내지 않아도 그냥 열 수 있다 하네요.
이야, 미쳤다 미쳤어.
그리고 이전 모델에서는 안 들어가던 실내 지문인증 시스템도 이번 페리 모델부터는 기본이고요. 골프 좋아하는 분들께 정말 희소식, 앞좌석 콘솔 armrest 수납함에 자외선 살균 기능도 기본으로 넣어줍니다. 이 뭐 사실 얼마나 그 안에서 살균이 될까 싶긴 하지만 누구 태웠을 때 생색내기 기가 막히잖아요.
그렇지. 이 세컨한테 어필할 때 아주 유용하겠어. 아이고야, 야, 니 골프 칠 때 이 손에 땀 많이 났지? 이 연어가 살균해라. 와, 니 손이 와 이리 곱노? 와 이라고 안 하나? <laughs> 물 봐.
그리고 이전 모델에서 구십구만 원에 넣을 수 있던 이 열 컴포트 패키지 원의 일부 기능을 이번 페리 모델에는 기본으로 넣어줘서 뒷면 전동식 커튼과 뒷좌석 수동식 도어 커튼, 그리고 뒷좌석 다기능 armrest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다음 품목부터는 이전 모델과 동일한데요. 터치 타입 outside door handle과 전자식 power child lock, rain sensor, 열선 and 전동식 조절 스티어링 휠, 독립 제어 풀 오토 에어컨에는 일 열 듀얼 풍향 모드 제어 기능과 후석 공조 전석 제어 기능, auto defog와 외부 공기 유입 방지 제어 기능에 after blow도 포함이고요. 공기청정 시스템도 기본으로 달려 있습니다. ADAS 품목으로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와 smart cruise control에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조향 연동 후방 모니터, 전후방 주차거리 경고에 스마트 전동식 트렁크도 기본이고요. 제네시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 제네시스 카페이 발레 모드, 스트리밍 서비스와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제네시스 레퍼런스 사운드 시스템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쟤네 시시가 아니라 쟤네 시슈다 시슈. 깡통도 뭐 이리 좋노?
이렇게 해서 페이스리프트 이공이사 G80 깡통의 기본으로 제공되는 품목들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사실 처음 가격표를 봤을 때 제 아무리 페리를 했다지만 삼백사십이만 원이나 오른 가격을 보고 제 아무리 국내에서 초대박을 친 모델이라고 해도 너무 하는 거 아닌가 하는 괘씸한 생각이 들었지만 막상 추가된 품목들 하나하나 살펴보니 오른 가격보다 넘치지는 않더라도 나름 알차게 요기나 옵션들만 쏙쏙 넣어준 것 같아요.
내 말이 그 말이야. 동승석 메모리 시트에 중간 콘솔에 항균 기능까지 넣어주는 건 세컨 만들라고 제네시스 과학자들이 밀어주는 격이다 이 말이야. 임마 새끼야 막 끝노. 어? 어?
쭝쭝쭝쭝. 아무튼 완벽에 가까운 G80 깡통, 여기서 뭐 더 넣을 옵션이 있을까 싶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께 추천드리고 싶은 옵션은 백십만 원짜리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입니다. 물론 제가 듣기로는 이 옵션 넣어도 체감이 될 만큼 티가 나는 건 아니다 라는 말도 종종 있지만 G80이 고급 세단인 만큼 조금이라도 승차감에 유리한 옵션이 있다면 저는 넣는 게 좋다고 보고요. 그리고 이 옵션 넣으면 차 가격이 딱 육천만 원이 됩니다. 얼마나 깔끔하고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옵션은 팔십오만 원짜리 빌트인 캠 패키지 옵션이고요. 이 옵션 넣으면 빌트인 캠 투와 보조 배터리 그리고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까지 넣어줍니다. 빌트인 캠 투는 이전 신형 그랜저 영상 리뷰하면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젠 녹음도 안되는 반쪽짜리 블랙박스가 아니라 녹음도 되고, 사고가 났을 때 내비상 어느 위치에서 사고 났는지도 함께 저장되고, 또 내가 깜빡이를 켰는지 안 켰는지까지 저장이 되는 개꿀 블랙박스라 꼭 넣으셨으면 좋겠네요. 거기에 추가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까지 얹어주니까 다른 사람 태웠을 때 어필할 수 있어서 좋겠어요. 뭐 예를 들면 세컨드? 아이, 나 임영남 회장님한테 올맞네.
니나 내나 수준이 도찐 개찐이야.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까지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